김기백입니다. 가업승계를 현장에서 가장 어려운 점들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승계라고 하는 이슈가 있는 회사나 기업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김기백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관광호텔 3세 경영자가 상담을 의뢰한 경우입니다. 이미 4개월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제일 먼저 하는 건 뭐냐면 과연 이 회사가, 이 기업이 가업상속공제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먼저 합니다. 즉 우리 흔히 말하는 사전요건 충족 여부를 확인하는데요. 제가 물었습니다. 어떤 회사죠? 그랬더니 호텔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뭘 물어보냐면 일반 호텔인가요? 관광 호텔인가요? 를 묻습니다. 왜 그러냐? 일반 호텔의 경우는 적용이 안 됩니다. 관광 호텔의 경우는 적용이 됩니다. 이 부분의 업종 적용성 여부는 별도로 따로 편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이 기업의 경우는 관광 호텔이기 때문에 가업상속 공제의 사전요건의 업종 요건을 충족했었어요. 두 번째 확인하는 거는 이 회사가 몇 년이나 된 회사인지를 알아보는 업력 요건하고 대표이사 요건이죠. 그래서 전화로니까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하고 등기부 등본을 좀 보내주세요 그랬죠. 그 이유는 사업자 등록증 보면은 이 기업의 개시 연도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봤더니 굉장히 오래된 회사예요. 할아버지가 만든 회사라는 거죠. 호텔이라는 거죠. 그래서 할아버지가 만드셔서 창업을 하셔서 운영을 하다가 이제 본인의 아버지가 물려받게 되고 아버지가 다시 장남인 본인에게 물려준 그런 케이스죠. 3세 승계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업력 당연히 되고요. 문제는 등기부등본을 봤더니 이분 의뢰하신 분의 아버님이 돌아가신 고인이 대표이사를 했다가 사임했다가 다시 했다가 사임했다가 이런 경우를 반복을 한 거예요. 신경이 약간 곤두섰죠. 왜? 전체 이 회사를 맡고 나서 50% 정도를 대표이사직을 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무슨 사연으로 이렇게 등기를 들어갔다가 빠졌다 했냐 그랬더니 아버님이 일찍부터 병환이 있으셔가지고 아프셨대요. 그래서 회사에 정상적 출근이 어렵고 병 치료를 위해서 다녀야 되시고 가끔씩 장기 입원도 하시는 것을 반복하다 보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내가 실제 경영도 못하고 있는데 대표이사에 그냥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본인으로서는 양심에 좀 저해가 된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병환이 좀 깊어진 이후로는 대표이사직을 사임하신 거죠.
물론 이제 3세가 젊어서부터 호텔이다 보니까 뭐 다 스태프들이 운영을 하고 있어서 큰 경영상의 중요한 결정을 할 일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자기 본인이 경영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지만 중요한 건들이 있었죠. 이제 뭐 큰 단체 고객이 온다든가 뭐 시설 장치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혹은 그 주요 관리자급의 직원이 퇴사를 한 이후에 새로 사람을 뽑아야 한다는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이제 상의도 했고 실제로 뭐 회사에 출근을 정기적으로 하지는 못했지만은 이분이 그래도 경영 실권자 오너십을 갖는 분으로서 해오신 건 맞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이 가업승계 상속 공제가 공제해주고 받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대표이사 요건 맞으면은 상속공제 신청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문제는 대표이사가 재직한 기간이 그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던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상속공제에 신청하지 못하는 걸로 갔던 거죠. 그래서 이번 사례를 통해서 첫 번째 인사이트는 뭐냐면은 연세가 드신 회장님들이 대표이사직을 언제까지 유지를 해야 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부분들은 세무당국이나 정부나 뭐 이런 법인 등기 관련해서 대표이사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없냐를 떠나서 대표이사직은 끝까지 계속해서 등기부상에 남겨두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공동대표 형태로 자녀와 같이 대표이사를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가능하시는데 가업상속 공제가 너무 혜택 크고 이렇게 상속이 급작스럽게 발생한 경우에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표이사라고 하는 법인 등기부상의 직은 끝까지 유지를 해주시라 이런 말씀을 꼭 포인트를 드리고요. 두 번째는 왜 그러면은 이렇게 늦게 전화를 했냐 그랬어요. 물론 이제 장례를 치르고 이런 과정 거치면서 여러 가지 바빠서 경황도 없고 또 어머니랑 동생들이랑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느라고 늦었다고 했는데 우선적으로는 이제 상속이 발생했으니까 상속세를 납부하기 위해서 기장을 맡고 있는 세무사에게 연락을 했대요. 그래서 알겠다 그렇게 이제 해서 믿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 보통의 그 기장 세무사, 회사에서 기장을 해주고 있는 세무사분이라든지 혹은 뭐 감사라든지 이런 하는 분들, 회계사분들이 맡고 있다 하더라도 이분들 중에 상속세를 납부해본 경험이 있는 경우는 드물고요. 또 하나는 상속공제, 가업상속공제나 증여특례를 실제로 신고를 해보거나 신고서 작성해본 세무사 거의 없다는 거죠. 따라서 이 오너인 3세 경영자분도 그런 경험이 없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몰라서 연락이 오셨지만 그 기장을 오랫동안 해온 그 세무사분 또한 사실 적절한 조치랄까 필요한 사항들 체크리스트 갖고 있지 못했던 경우입니다.
따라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급박하게 뭔가를 준비를 해드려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기장세무사분이 결국은 아무것도 해놓지 못하고 있었고 또 등등등의 부분들을 할 수 없다는 말을 듣고 부랴부랴 찾게 됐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기장세무사분들이 상속세 신고를 할 때 있어서는 얼마 정도가 되는 금액에 대해서 어떻게 신고를 할 것인가 거의 확정이 된 이후에 신고 대행 정도는 할 수 있어도 사전에 그러한 구조를 짤 수 있거나 시나리오를 짜서 적절한 부분들의 비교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여러 가지 안을 준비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가업승계라든지 상속 승계 증여 등의 전문 세무사분들과 회계사분들이 따로 있다. 이런 부분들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이제 결국은 가업상속공제 적용이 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나마 좀 상속세, 일반 상속 신고를 하면서 부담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여쭤봤어요. 현재 주주 구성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1세였던 할아버지도 아무런 그 승계를 너가 맡아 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상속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아버지 형제들이 5분이 계셨는데 5명이 유류분을 형태로, 법정 상속분 유류분의 형태로 이제 자연상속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호텔이 할아버지가 100% 갖고 있던 회사 기업이었는데 결국은 이 3세 경영자의 삼촌 고모가 골고루 10% 이상씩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회사 경영에 참가하진 않았지만은 회사의 이제 퇴직금 부분이라든지 정관에 있어서 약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도와드릴 수 있는 여지가 물론 상속이 이미 발생했기 때문에 많진 않지만 이런 주주분들이라든지 이사분들이 가족들이기 때문에 협조가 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은 충분히 가능한 부분도 있었지만은 3세 경영자분이 전화 끊고 한번 이 삼촌 고모들한테 도움을 청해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늦지 않게 했더니 다음 다음날 3일 뒤에 좀 늦긴 했어요. 왜 3일 동안 전화가 안 올까 싶었는데 전화를 해가지고 뭐 도움을 상담을 했던 분이 이런 이런 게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라고 해서 여쭤봤더니 삼촌 고모들은 결국은 이제 사실 뭐 호텔의 경영에 참여도 할 수도 없고 결국 주식이라는 게 그분들한테는 재산의 의미 이상은 아니었던 거죠. 따라서 이제 그분들도 자녀들이 장성을 했기 때문에 결국 이 주식이 이번 기회에 돈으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라는 의사를 표현하면서 상속세 납세 부담도 엄청 큰 이 3세 경영자에게 사실 더 큰 고민을 이 삼촌 고모들이 안겨주게 됐습니다. 따라서 어떤 사전에 현재 가지고 있는 오너 경영자의 지분을 누구에게 어느 정도로 줄 것인가에 대한 유언서라든가 승계 계획서들이 준비되지 않은 경우에는 자연상속이 발생해서 골고루 나눠 갖게 되고요. 그 골고루 나눠 갖게 되면은 기업이 결국 2세로 승계된다고 할 경우는 3세, 4세로 승계를 이어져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이 지분은 여러 명에게 흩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왜? 삼촌 고모에게 자녀분이 두세 명 있을 거고 그 자녀 두세 명에게 또 상속 형태로 나눠질 거고요. 그러면 3세, 4세로 가게 되면 거의 주주가 20, 30명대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러 가지 형태의 기업의 지배구조를 가져가게 되는 3세, 4세 회사들이 있지만은 결국은 이제 한 명의 자녀가 책임 경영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지분을 사전적으로 정리해 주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리하면 오늘의 인사이트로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첫 번째, 가업승속 상속 공제에 적용되는 사전 요건이 되는지 안 되는 적용 여부를 파악해 두시라. 그리고 그 중에서 대표이사의 직은 마지막까지 유지하셔라. 두 번째로는 기장세무사에게 상속세 납세를 언젠가를 맡아주겠지라는 기대보다는 전문적으로 상속과 증여를 해본 적이 있는 세무사, 회계사분에게 의뢰를 한다든가 그런 전문적으로 상속과 승계를 해본 경험이 있는 전문가에게 우리 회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사전 시나리오를 좀 작성을 해 두시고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가를 좀 대책을 세워놓으시라. 세 번째로는 자연상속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주 구성들을 미리미리 정리하시거나 유언서를 작성하시거나 후계자에 대한 부분들을 사전적으로 가족회의를 통해 정리해 놓으셔라. 그러지 않을 경우는 주주 구성이 상당히 복잡해지게 될 것이며 그 주주분들은 초창기에 창업 때에서의 마음과 달리 그냥 일개 재산의 의미 이상으로는 생각하지 않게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뭐 작은 경험이지만 귀사의 가업승계를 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